안녕하세요. 필승당구레슨 배준석입니다. 오늘은 아주 단순한 이론으로 배치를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드릴 건데요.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굉장히 단순한 배치인데도 불구하고 경험이 적은 분들께는 쉽게 눈에 띄지 않는 배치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영상을 찍을 때 가장 집중하셔야 될 부분에 대해서 항상 언급을 해드리는 편인데요. 오늘 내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과연 어떤 배치일 때 오늘의 이론을 적용하는지와 그리고 제가 중간에 설명드리는 주의사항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필승당구 레슨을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 환영하고요. 그리고 제가 계속 열심히 레슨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배치를 세 가지 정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첫 번째 배치는 지금 같은 상황의 배치입니다. 지금 배치는 사실상 선택지가 그냥 얼핏 보기에는 일적구를 노란 공으로 해서 옆돌리기가 보일 수 있는데요. 옆돌리기 같은 경우에는 두께 부담이 첫 번째로 너무 되고요. 그리고 코너를 바짝 돌지 않는 한 수구가 긴 쪽으로 빠질 확률이 너무 많은 배치입니다. 자, 다음은 단쿠션, 단쿠션, 장쿠션으로 보내는 긴 쪽으로의 더블 쿠션도 가능은 해 보이는데요. 더블 쿠션 같은 경우에는 3쿠션을 이적구 바로 앞에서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더블 쿠션도 사실상 그렇게 많은 확률이 있는 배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앞에 두 가지는 사실상 두께 부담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적구의 확률이 좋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주의사항 같은 것들을 잘 지켜서 오늘의 이론을 적용하시면 지금 같은 배치는 앞에 쳤던 두 가지 방식보다는 더 손쉽게 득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배치는 지금 같은 상황의 배치인데요. 빨간 공을 일적구로 해서 대회전을 선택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대회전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쿠션 지점이 이 2포인트보다 더 긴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짧게 빠질 확률이 너무 많은 배치입니다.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대회전은 이적구의 위치 때문에 사실상 득점 확률이 많이 떨어지는 배치고요. 이 배치 역시 더 쉽게 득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뱅크샷을 한 가지 쳐볼 건데요. 수구가 흰 공이라고 할 경우에 3뱅크를 시도를 할 법하긴 합니다. 근데 3뱅크 같은 경우에는 빨간 공이 지금 장쿠션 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일반적인 3뱅크는 확률이 많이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가다 옆돌리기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옆돌리기 같은 경우에는 수구가 이런 식으로 장쿠션에서 떨어져 있다면 가능은 할 겁니다. 근데 수구가 이렇게 장쿠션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일적구를 맞고 쿠션을 맞은 뒤에 곡구 현상이 날 수가 있어서 옆돌리기 선택은 굉장히 정확도가 떨어지는 배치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 안쪽으로 세워치기식으로 3뱅크가 더 좋아 보이는데요. 이 안쪽으로 치게 되면 노란 공을 맞아도 득점이 가능하고요. 혹시나 빨간 공을 맞더라도 이 안쪽으로 맞게 되면 득점이 가능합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세 가지 배치는 어차피 어려운 배치인 건 맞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방식이 제 생각에는 그나마 조금 더 안정적으로 쉽게 득점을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오늘 득점을 했던 아주 간단한 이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제가 처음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어떤 배치일 때 치는지와 주의사항까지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하프 시스템의 두 가지 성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미 많이 알고 계시는 한 가지는 제가 서 있는 쪽 장쿠션에서 절반이 되는 반대편 장쿠션 쪽으로 수구를 보냈을 때 수구는 다시 제가 서 있는 쪽 코너로 도착이 된다는 게 첫 번째 이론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장쿠션 절반 포인트를 기준으로 안쪽에서 수구가 출발이 될 경우에는 출발이 됐던 반대편 지점으로 그대로 대칭돼서 수구가 도착이 된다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뱅크샷으로 간단히 라인을 보여드리면, 자, 다음은 2포인트에서 반대편 1포인트를 향해서 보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포인트에서 반대편 1.5포인트를 향해서 무회전으로 수구를 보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포인트에서 반대편 두 번째 포인트를 향해서 무회전으로 수구를 보내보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장쿠션 절반 포인트 기준으로 안쪽 출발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처럼 절반이 넘어온 출발에서는 그대로 대칭이 돼서 도착이 되지 못하고 그거보다 짧은 도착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여섯 번째 포인트에서 세 번째 포인트를 향해서 보내볼게요.
자, 첫 번째로 배치를 해결해 볼 건데요. 지금 배치가 경험이 적은 분들한테는 잘 눈에 띄지 않는 배치입니다. 지금 같은 배치를 빨간 공을 1적구로 해서 뒤돌리기를 선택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뒤돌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배치를 보게 되면 빨간 공과 수구의 키스가 너무 많이 있는 배치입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필요한 두께를 치면 키스 확률이 너무 많고요. 키스를 뺐을 경우에는 수구가 제가 지금 큐로 가리키는 지점까지 도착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마 짧은 쪽으로 수구가 빠져나갈 겁니다. 자, 근데 오늘 이론을 그대로 적용하면 세 번째 포인트에서 출발선을 넣고요. 절반이 되는 지점을 향해서 먼저 큐선을 넣으시고, 그리고 코너에서 다시 세 번째 포인트로 도착이 되기 때문에 지금 배치는 아주 쉽게 득점을 하실 수가 있는 배치입니다. 자, 다음 배치입니다. 지금 배치는 1적구를 노란 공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가는 옆돌리기가 가능해 보이긴 하는데요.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같은 경우에는 1적구의 이동 거리가 너무 짧기 때문에 이 코너 쪽에서 수구와 키스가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같은 경우에는 키스 문제 때문에 아주 편안한 방식은 아니고요. 오늘 이론을 그대로 적용하시면 반대편 2적구가 있는 쪽으로 수구가 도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절반 포인트를 향해서 보내시면 되고요. 자, 너무 정확하게 절반으로 보내지 않으셔도 그거보다 살짝 안쪽으로 맞추더라도 충분히 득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주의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의 배치를 수구의 위치를 무시한다면 네 번째 포인트에서 이 두 번째 포인트를 향해서 보내게 되면 코너를 돌아서 다시 반대편 네 번째 포인트로 도착이 돼야 되는데요. 첫 번째 쿠션으로 가기 위한 두께가 지금 이렇게 엎드려서 보면 얇은 두께가 아닙니다. 그때는 1적구를 맞은 뒤에 두 번째 쿠션으로 그대로 진입하지 못하고요. 사실상 각도가 이런 식으로 휘어 들어가기 때문에 1적구의 두께를 두껍게 쳐서 첫 쿠션으로 보내게 되면 코너를 돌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론에 있어서 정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수구가 1적구를 맞은 뒤에 첫 쿠션까지 밀림 없이 입사 각도를 형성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옮겨 놓은 것처럼 8분의 1 또는 8분의 2 정도의 두께로 첫 쿠션을 갈 수 있을 때 오늘 이론이 완벽하게 적용이 됩니다. 자, 지금 배치는 어떻게 보면 약간 응용이 돼야 되는데요. 출발선을 놓고 첫 쿠션을 찾았을 때 2포인트보다 살짝 긴 쪽으로 도착이 돼야 득점이 됩니다. 이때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떨어진 거리보다 첫 번째 쿠션을 절반 정도 안쪽을 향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은 거의 0.4포인트 정도 더 진행이 돼야 되면 첫 번째 쿠션을 그냥 0.12 정도 안쪽으로 무회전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배치도 보겠습니다. 출발선을 연결하게 되면 두 번째 포인트에서 첫 번째 포인트 라인은 첫 번째로 찾아지는데요. 득점이 되려면 반대편 지점보다 한 포인트가량 긴 쪽으로 도착이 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쿠션도 그것보다 반 포인트 정도 안쪽으로 동일하게 무회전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배치도 경험이 적으신 분들 눈에는 쉽게 눈에 띄지 않는 배치입니다. 지금 먼저 선을 찾아보면 원포인트에서 반대편 0.5포인트를 향해서 선을 이을 수가 있는데요. 그 선을 넣게 됐을 때 빨간 공의 옆으로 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들어가면서 빨간 공을 거쳐갈 일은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다시 이 지점에서 코너를 향해서 선을 넣었을 때도 빨간 공 옆으로 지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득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배치도 마찬가지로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수구를 끌어서 회전이 많은 식으로 입사 각도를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코너 쪽으로 수구가 잘 도착이 된다고 해도 긴 쪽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회전을 많이 주고 끌어쳤을 경우에는 그만큼 뒤쪽에서 입사 각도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 빠져나갈 확률이 많이 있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라인대로 진행을 시키게 되면 그만큼 이 앞쪽에서 입사 각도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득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집중하실 거는 네 번째 쿠션에서 두 번째 쿠션으로 보내는 그 라인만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회전으로 그대로 보내볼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정말 어렵거나 복잡한 이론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렸던 주의사항만 잘 지켜서 배치를 판단해 보시면 누구든지 쉽게 배치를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들 제가 놓은 배치대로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필승당구였습니다.